안녕하세요. 어, 평산입니다. 어, 오늘 기독교 새로보기 다섯 번째 이어서 여섯 번째 에, 시간인데, 지난 시간에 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어, 십자가 곧 부활, 어, 십자가, 십자가와 구-, 부활보다도 더 깊이 우리는 십자가 곧 부활의 신앙을, 믿음을, 에, 지지, 지녀야 되겠다. 그래서 십자가 곧 부활, 그 믿음을 지니면 우리는 세상을 이기는, 그것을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다 그랬습니다. 어, 얼마만큼 제가 좀 얼마만큼 설명이 좀 쉽게 잘 했어야 되는데 좀 너무 어렵게 되지 않았나, 좀 헷갈리게 해드리지 않았나 싶어서 염려가 되어서 좀 비공개로 전환을 했는데 오늘 좀 더 쉽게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요한복음의 그 지금 특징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이 최후의 유언이라고 그랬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을 앞에 놓고 제자들에게, 근심 걱정에 쌓이는 제자들에게 염려하지 말라 하고 지금 마지막 최후의 유언을 하시는 거죠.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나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그렇죠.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고 세상에 대한 근심 걱정을 놔라. 이게 지금 시작이죠. 그래서 쭉 말씀을 하시다가 맨 마지막에 십육 장 마지막 절에 가면 십육 장 마지막 절이 <clears throat> 몇 절인가요? 삼십삼 절이네. 십육 장 삼십삼 절인데 성경 말씀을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음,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지금까지 쭉 얘기한 말씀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어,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어, 내가 세상을 이겼다. 어, 담대해라. 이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 이게 그래서 세상을 이기는 믿음, 예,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뭔가 그러면 어, 십자가 곧 부활이다 이거죠. 그래서 십자가 곧 부활이 뭔가 그거를 우리는 알기 위해서 어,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십칠 장에 있는 대제사장의 기도, 그걸 예수님이 하신 그 기도를 들어보면, 아, 그 기도라고 하는 거는 그 우리가, 아, 우리가 그냥 알고 있던 그 십자가보다도, 어? 예수님의, 예수님이, 예, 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십자가의, 십자가, 십자가는, 어? 정말 너무나도 깊은 의미가 있구나 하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십자가 곧 부활이라 하는 것을 좀 더, 어, 쉽게 어떻게 설명하나, 아, 하는데, 이게, 이게 곧 우주적인 생명의 원리라고 그랬죠. 우리 모든 생명의 원리가 십자가 곧 부활이다. 우리 십자가를 <clears throat> 우리가 그러니까 어, 이거를 동양에서는 어, 사즉생, 죽, 죽는 것이 곧 사는 것이, 사는 것이 된다. 음, 이런 어, 표현을 하는데, 사생, 그래서 사생지설, 죽었다 사는 그 이치를 우리가 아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다. 아, 이렇게 늘 얘기를 하죠. 죽었다 사는 이치, 어, 죽어야 사는 이치, <clears throat> 이거를 십자가 부활, 기독교에서는 십자가 부활 그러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거의 뭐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이게 밀알에 관한 비유로도 말씀하셨죠. 하나의 밀알이 죽지 않고 있으면 그대로, 하늘 그대로 있지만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죽으면 하는 게 십자가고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하는 게 부활이잖아요. 그 십자가와 부활을 거기서도 말씀을 하시는 건데, 어, 십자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 그리고 어, 부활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그 십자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십자가 부활, 그게 곧 예수님의 말씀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 더 쉽게 예, 어떻게 말하나 그러면은, 아, 요즘 이제 어, 음, 가을이 돼서 어, 지금 또 여러 가지 예, 풀들이 시들고 거리 어, 나뭇잎이 떨어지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시절을 하면 지난번에 소개시켜준 대로 베드로 어, 말씀, 베드로서의 말씀처럼 <clears throat> 꽃은 시들고 어, 풀은 시들고 꽃은 말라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꽃은 시들고 풀은, 풀은 시들고 꽃은 말라 떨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는 게 결국 십자가와 부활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예요? 십자가와 부활, 십자가와 부활. 그 말씀을, 그 말씀만은 영원하다. 그 십자가와 부활, 그 말씀은 영원한 진리의 말씀이다. 그게 왜 영원한 진리의 말씀인가? 그거를 한번 또 쉽게 우리가 한번 비유로 알아보자 해서 오늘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이 시절 지금 <clears throat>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아, 이게 어, 그래서 지금 다, 아, 지금 풀들이 다 시들고 어, 지금 들판에는 온갖 어, 황금 물결이 아주 어, 누렇게 에, 어, 누런 황금 물결을 이루고 있죠. 어, 그런데 그래서 어, 이런 어떤 어, 선사가 이렇게 <laughs> 수조 염락시 여하, 나무는 시들고, 그래서 나무가 시들어서 풀과 나무들이 시들고 엽락, 어, 엽락 하는 게 이제 낙엽이 다 떨어지면 그런 때가 되면 어? 여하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가을이 오고 가을이 깊어져서 겨울이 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 이거 이제 물론 누구나 다 잘 우리 보는 건 아는 거죠. 어? 그, 이 무슨 무슨 말이에요? 거기 우리 몸이 이렇게 쇠퇴해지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어, 의식이 떨어져 나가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을 우리가 죽, 죽는 순간이 되면, 우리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죽음 이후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죠. 비유를, 자연의 비유를 통해 가지고 수조엽락시여하. 이게, 이게 가을이 와서 이제 겨울이 죽음이 닥쳐, 닥, 닥쳐오는데 우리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야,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대, 대답이 뭐래요? 채로 금풍. 이런 채로 금풍. 제 몸체자, 몸체자, 몸체. 그 다음에 로는 이슬 노자 또는 노출한다, 이렇게 드러, 드러낸다, 드러날 노자. 그 다음에 금은 쇠금자, 아, 예, 황금 금자죠. 풍 하는 것은 바람 풍자. 아, 채로 금풍. <clears throat> 예. 어, 꽃이 시, 나무가 다 시들고 어, 잎이 다 떨어지면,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그, 그, 그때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죽으면 내 몸도 죽고 <clears throat> 마음도 없어질 텐데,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그럴 때 아, 채로 금풍, 몸 본체는 로 드러나고 <clears throat> 금풍, 아, 황금, 황금의 물결이, 바람이 일어날 거다. 금풍이 일어날 거다. 아주 어, 이런 이렇게 대답인데, 이 채로 금풍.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어떻게 이 어, 감나무를 예를 들면은 감나무가 가을이 와서 서리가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나무는 시들고 잎이 다 떨어지죠. 그런데 그 이 빨간 감이, 그 빨간 감이 그게 본체죠. 나뭇잎에, 그동안 나뭇잎에 가려져 있던 빨간 감들이 나뭇잎이 다 떨어지고 감잎이 떨어지고 그러고 나니까 그 빨간, 빨갛게 익은 감들이 주렁주렁 이렇게 햇빛에 반짝반짝 빛나는 어? 그런 그 채로 감나무, 감 열매가 에? 드러나서 금풍, 아, 그 감나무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그 금빛처럼 빛나는 그, 그 금빛 물결이 얼마나 아름다우냐. 아, 이런 어, 이렇게 자연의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이, 채로 금풍 이렇게 요게 이게 이게 지금 음, 아 그런데 또 그런데 이걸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 할 때는 십자가, 십자가가 이게 채로, 수조 염락시 하는 게 이게 십자가죠. 십자가, 십자가, 십자가를 응? 지면 어떻게 됩니까? 채로 금풍. <clears throat> 그러면은 정말 어? 진리가 어, 드러나서 어? 금풍, 그 성령의 바람이 그 <clears throat> 일어나서 어? 온 세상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금풍이 일어날 거다 하는 채로 금풍, 어? 그런 우리 신앙으로 말할 수 있지만, 또 이게 믿지 않는 사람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믿지, 않, 믿지 않는다 그러면 채로 믿지 않는 사람이 채로 금풍을 어떻게 해석하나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믿지 않는 사람한테 채로 금풍이 무슨 뜻일까요? 그랬더니 아, 죽으면 어떻게 되는, 에, 이게 우선 채로 금풍이 뭐, 음, 뭐, 뭐냐, 죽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럴 때 어떤 선생님이 채로 금풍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채로 금풍이 무슨, 무엇일까요? 그랬더니 아, 몸, 몸은 이슬처럼 사라지고 금, 그동안에 어? 그 우리가 돈, 돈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처럼 사라질 것이다. 아, 또 이 죽으면 허, 허무할 뿐이다. 이렇게 해석을 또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게 채로 금풍, 그것 정말 그것도 어, 멋진 해석이죠. 아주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죽으면 어떤, 어떻게 돼요? 채로 금풍이지. 정말 몸도, 어, 몸도 이슬같이 사라져버리고, 그리고 그동안에 쌓아놨던 모든 에? 돈과 명예 모든 것들은 다 바람처럼 흩어져 버리고, 이런 허무한 인생인데, 그러나 믿는 사람의 눈에는 어떻게 돼요? 채로 금풍, 아니, 본체는 드러나고 정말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하는 것이 에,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이 성령의 바람이 일어나서 정말 어, 기쁨이 넘치게 된다고 하는 그러한 채로 금풍, 예, 채로 금풍인데, 그래서 이 어떻게 하면 이 허무가 아니라 어, 허무, 허무가 아니라 실전으로 변화되느냐, 그거 역시 어, 그걸 십자가와 십자가가 곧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안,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게 어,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 아, 우리가 이 인생이 허무가 아니라, 인생이 허무한 인생이 아니라 정말 인생이 정말 그 우리가 아, 한아름 일알이 그대로 있으면 허무할, 허무할 뿐이지만 정말 이게 땅에 떨어져 어, 죽으면, 이렇게 죽으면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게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래서 그게 진실의 세계죠. 진실. 그렇게 어떻게 하면 허무가 진실로 변하느냐? 그 허무와 허무한 인생을 사느냐, 아니면 진실의 어, 삶을 어, 누리느냐. 이거 이거의 지금 그 차이가 어디에 있나 그러면, 그 십자가 곧 부활을 믿는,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면 우리가 허무에서 벗어나서 진실을 살게 되는 거고, 또 그 십자가를 모르면, <clears throat> 십자가를 믿지 않으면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게 결국 어, 허무로 끝나고 만다. 그렇게 우리가 어, 볼 수도 있죠. 아이고, 그런데 음, 또 이렇게 금방 이렇게 쓰는데 또 어, 붓이, 그래서 심신탈락진, 음, 몸과 심신, 몸과 마음과 몸이 탈락, 떨어져 없어지, 없어지고, 죽으면 어떻게 돼요? 심신탈락진이죠. 에? 몸도 없어지고 마음도 없어지고, 그럴 때, 그때 유, 유, 일, 남는 것은 오직 하나의 진실이 남는다. 진실, 일 진실, 한 진실. 이 진실이라고 하는 게 에, 이게 우리가 허무냐 진실이냐, 응? 허무의 인생을 사느냐, 진실의 인생을 사느냐, 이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죽음 이후에 우리가 하나의 진실이 될 수 있느냐, 아니면 죽음 이후에 허무로 없어지고 마느냐 하는 것은, 내가 이게 이 십자가라, 땅에 떨어지는 어떤 땅에 떨어지는 십자가, 그 십자가를 내가 졌느냐 아니면 십자가를 지지 않았느냐. 그래서 십자가를 사랑하는 인생은 진실이 되는 거고, 십자가를 외면하는 인생은 허무로 되는 거고, 그런 원리인데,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이 십자가 이게 어떻게 하면 땅에 떨어져야 되는데, 이 땅이라고 하는 게 우리는 그 그리스도의 에, 그리스도가 우리는 땅이죠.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가 우리 인생이 바쳐질 때, 그럴 때 우리는 어, 진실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정말 내 사는 내 삶이 어디에 바쳐졌는가? 내가 땅에 떨어졌는가? 아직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하나를 그대로 있으려고 하는가? 그게 바로 인생의 정말 허무, 허무한 인생을 사느냐, 아니면 진실한 인생이 되느냐, 이 갈림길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석 유영모 선생님은 인생은 죽음으로부터 그랬는데, 이 죽음이 없으면 인생이 인생이라 인생이 될 수가 없다. 인생은 죽음으로부터. 근데 이 그 인생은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셨는데, 그렇게 어, 우리가 무엇에다가 나를 바치느냐. 내가 지금 내 인생의 내 삶과 내 시간과 내 노력을 어디에다가 갖다가 어, 바치고 있느냐. 이게 땅에 떨어지는 거죠. 그 땅에 떨어지는 것이 정말 우리가 그리스도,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는 것. 진리를 위해서 <clears throat> 몸 바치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또는 진리를 위해서, 우리가 생명을 위해서, 도를 위해서 우리가 인생을 바칠 때, 그럴 때 땅에 떨어지, 그게 바로 어, 땅에 떨어지는 거고, 그랬을 때 우리는 많은 풍성한 열매를 맺는다. 이게 어, 십자가와 부활. 그래서 어, 십자가 부활 그럴 때 십자가가 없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십자가가 곧 부활입니다. 십자가, 그게 땅에 떨어지는 게 없으면, 땅에 떨어져 죽는다 하는 게 없으면, 그래서 없으면 진실한 부활의, 부활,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는 그 진실을 또는 부활의 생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까지 우리 인생이, 일생이 우리가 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온 인생이다 그러면은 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게 바로 여태까지 우리의 삶이 십자가의 삶이었던 거고, 그러면 어, 그러면 우리는 어, 수조 염락시여 하, 우리 몸과 마음, 심신이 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그 순간에 어떻게 되나요? 유유일 진실, 남는 것은 오직 진실만이 남게 된다. 몸도 내가 아니고 마음도 내가 아니고 오직 하나의 진실만이, 진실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이죠. 그 영원한 생명, 이 씨가 되면, 감나무 감 열매가 되면 그 열매의 씨는 우리가 영원히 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있어서 십자가 부활을 믿고 어, 십자가 부활을 믿는다 그랬을 때는 결국은 우리는 음, 허무의 인생이 아니라, 허무의 인생이 아니라 죽어서 사는, 우리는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는 진실의 그런 삶이기 때문에 죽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되나? 나의 본체가 채로 본체가 드러날 것이고, 그래서 금풍, 정말 아, 아름다운 그런 향기가, 아, 그리스도의 향기가 멀리 멀리 퍼져가게 될 것이다. 음? 그런 채로 금풍 그런 그런 아, 우리가 소망을 갖고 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 하면은 죽음은 하나의 새로운 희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죽는다 그랬을 때 죽음 이후에는 나는 어떻게 되나? 나의 채로 금풍, 채로 금풍 또는 유유일 진실, 나는 하나의 진실로 될 것이다. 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원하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바쳐진 인생, 또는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떨어진 인생, 또는 이걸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인생, 이렇게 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거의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허무한 거죠. 세상을 이겼다 하는 것은 풀과 예, 풀은 시들고 꽃은 말라 떨어진다. 그렇지만 뭐예요? 말씀은 영원하다. 우리가 영원을 붙들고 있으면 이 세상에 어떠한 어, 평지풍파다 그런 것들은 모두가 다 하나의 어, 집, 음, 물거품이라 이거죠. 그리고 어, 정말 참된 것은 <clears throat> 참 생명은 영원하다. 음. 너희는 어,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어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고 음? 이 세상의 근심 걱정에서 벗어나서 음, 너희는 이 세상에서 그 믿음을 가지면 너희는 어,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그러나 담대하라. 음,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렇게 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가지고 언제나 이 세상에 빠지지 말고 이 세상에 지지 말고 이 세상에서 정말 이 세상을 이기고 어, 자기를 어, 에고를 이기고 그리고 어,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늘 승리하는, 이기는 삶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